기자수첩 안주영입니다. 자, 오늘은 이 쯔양 사태를 저희가 또 쫓아가 볼까 합니다. 일단 쯔양에 대한 공갈 및 협박, 그리고 공갈 방조 등의 혐의로 구속된 유튜버는 총 3명입니다. 구제역, 주작감별사, 전국진, 그리고 카라큘라입니다. 이 중에서 구제역 등에 대한 구속기간이 연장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카라큘라의 경우 이들보다 늦은 8월 2일 구속됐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1차 구속기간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구제역 등은 왜 구속기간이 연장됐을까요? 그리고 이들은 이 구속 상태로 기소가 될지, 즉 구속 기소가 될지 불구속 기소가 될지, 그리고 과연 그들에게는 어떤 혐의가 적용될지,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구제역 등에 대한 구속기간이 열흘 연장이 됐습니다. 원래 검찰은 수사 단계에서 피의자를 원칙적으로 열흘간 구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회에 한해서 열흘 더 구속을 할 수가 있죠. 구제역 같은 경우는 지난달 26일 구속이 됐습니다. 그리고 8월 6일 열흘째가 도래했기 때문에 검찰이 연장을 신청한 거죠. 자, 이에 따라서 열흘이 추가됐고 총 20일간 구속된 상태로 조사를 받게 됩니다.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20일 안에 기소 여부를 결정해야 됩니다. 기소 여부가 뭐냐면은 기소, 말 그대로 소송을 일으키다, 법원으로 넘길지 여부를 결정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총 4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일단 기소 혹은 불기소, 그리고 기소 중에서도 불구속 기소와 구속 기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약식 처분, 즉 벌금형으로 마무리되는 겁니다. 일단 이 4가지 중에서 구제역 등은 불기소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불기소가 뭐냐? 검찰이 무혐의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검찰 입장에서도 구속 수사가 필요하다고 이 사안을 중대하게 봤기 때문에 불기소는 해당이 되지 않죠. 그리고 또 하나, 벌금형, 약식 기소도 가능할까요? 말씀드렸다시피 이들의 범죄가 중대하다고 봤기 때문에 검찰 단계에서 마무리하는 약식 기소도 가능성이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이들을 기소는 하되 구속 기소가 될지 혹은 불구속 기소가 될지 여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걸 따지기 위해서 그들이 왜 구속이 됐었는지 그 사유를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구제역의 구속 사유를 보면은 수원지법 손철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이들의 공갈 등의 혐의에 대해서 혐의 사실이 중대하고 피해자에 대한 2차 가해 우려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혐의 사실 중대 그리고 2차 가해 우려. 왜일까요? 일단 혐의와 어느 정도 증거가 드러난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굉장히 죄질이 좋지 않다라고 봤고요. 또 하나, 구제역은 이 와중에도 억울함을 언론을 통해 계속적으로 얘기를 했고 오히려 정식 계약서에 따라서 받은 돈이라는 반박을 내놨습니다. 자, 근데 이들의 혐의는 명백하죠. 지난해 2월 쯔양으로부터 5,500만 원을 갈취한 공갈 혐의에다가 구제역은 이렇게 받은 돈 중에 일부를 또 전국진에게 건넸습니다. 전국진이 직접적으로 쯔양에게 돈을 받아낸 건 아니라 하더라도 이럴 의사를 갖고 구제역과 상의를 했고 결과적으로 구제역이 대표로 돈을 받아서 전국진에게 나눠줬으니까 전국진에게도 그 혐의가 적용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구제역에겐 쯔양에 대한 협박과 강요 혐의도 있다고 봤고 지난 7월 18일은 두 사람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진행을 했고 7월 22일 이들을 소환 조사를 했고 나흘 후인 26일 결국 구속을 하게 됐던 거죠. 자, 일단 그들이 구속될 당시의 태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당시 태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확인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구제역은 일단 이날 수원검찰청사로 들어가면서 취재진에게 성실히 조사받고 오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날 검찰청 비공개 통로로 법정에 이동했는데 그는 변호인과 만나서 쯔양에게 잘못한 점을 후회한다면서도 반론할 기회를 갖고 싶다. 오늘은 나가는 게 목적, 즉 구속되지 않는 게 목적이라는 대화를 나눴다고 연합뉴스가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본인은 여전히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거죠. 쯔양에게 잘못한 점이 있다는 걸 인정을 하고 후회한다면서도 나가는 게 목적이다. 이거는 말이 앞뒤가 맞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법정에서 피의자가 반성을 하고 있다면서도 혐의 사실에 다툼의 여지가 있다는 취지로 주장을 했다는 겁니다. 자, 반성을 한다. 이게 뭐죠? 잘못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이미 여기서부터 유무죄를 판단하는 사안이 아닙니다. 유죄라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다툼의 여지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담당 판사는 2차 가해 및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봤다는 거죠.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구제역은 구속 기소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이 구제역, 쯔양건 외에도 카라큘라와 BJ 슈트에게 보도 무마 및 변호사 비용 등의 이유로 5,200만 원을 받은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즉, 구제역은 이미 BJ 수트에 대한 공갈 혐의 고발 사건으로 수원지검 형사 5부에서도 수사가 진행 중이에요. 그 외에도 고 표예림 씨 관련해서 A씨 또한 유튜버 이근전 대위에 대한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불구속 기소돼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즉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건 불구속인데 불구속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또다시 죄질이 나쁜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이번에는 구속 기소될, 즉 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태라는 거죠.
자, 그럼 전국진은 어떨까요? 일단 전국진은 사전 구속은 됐는데 불구속 기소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왜 그럴지 생각을 해보면은 구제역은 이미 다른 사안으로도 여러 재판을 받고 있고 또 피소가 돼 있는데 전국진 같은 경우 이 쯔양건 외에는 다른 불구속 재판 사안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또한 이미 본인이 본인의 방송을 통해서 잘못을 시인을 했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번에 구속 조사를 받으면서 검찰 수사 단계에서 모든 증거 채취가 끝났다. 그리고 이런 증거를 모두 인정하고 자신이 잘못을 다 자백을 한다. 이렇게 놓고 본다면은 추가적인 증거 인멸이나 혹은 2차 가해의 우려가 없다고 봤을 때는 불구속 기소, 구속되지 않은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다음은 카라큘라는 그럼 어떨까요? 일단 카라큘라는 쯔양을 상대로 구제역이 저지른 공갈 범행을 방조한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8월 2일 구속이 될 때 그 당시 수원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증거인멸 우려 및 도주의 우려가 있다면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카라큘라는 이게 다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앞서 구제역 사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제역과 공모해 다른 인터넷 방송 진행자로부터 5,200만 원을 갈취한 혐의로도 고발돼 수사를 받고 있죠. 이렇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카라큘라는 향후 재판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카라큘라의 구속 기한은 지난 8월 2일 구속이 됐으니까 1차 기한은 8월 12일이에요. 그리고 검찰이 이를 연장하면은 8월 22일까지 구속 상태로 수사를 받게 되죠. 그리고 구속 기소 여부는 한번 미리 점쳐보면은 일단 불기소 처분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혐의에 대한 명백한 증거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구속될 정도로 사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다는 겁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구제역보다는 낮은 형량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구제역은 구체적으로 공갈을 해서 돈을 뜯어냈는데 이 카라큘라 같은 경우는 쯔양 측에게 직접적으로 어떠한 위해를 가하거나 공갈을 한 게 아니라 이런 공갈을 방조한 혐의라는 거죠. 하지만 또 다른 BJ에게선 돈을 갈취한 정황이 나와 있다는 겁니다. 결국 카라큘라 역시 불구속 기소 혹은 구속 기소 두 가지 갈래에 서 있습니다. 자, 근데 이원석 검찰총장이 이런 중대한 범죄 사실이 어느 정도 드러나면은 구속 수사를 원칙으로 하라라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한 검찰이 법원으로 넘기면서도 구속 기소를 택할 가능성이 꽤 높다고 법조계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 후 진행 상황을 보면은 1심에서 구속기한은 6개월입니다. 그리고 6개월 안에 어떤 판단이 나오고 항소심이 진행이 된다. 그때도 역시 구속기한은 6개월이죠.
과연 이들이 어느 정도의 처벌을 받게 될지, 어느 정도의 형량을 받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기한만큼은 구속된 상태에서 계속 수사를 받고 또한 재판을 받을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굉장히 높은 상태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검찰의 수사가 이들 3명의 유튜브를 넘어서 가로세로 연구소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미 쯔양 측이 가로세로 연구소를 고소를 했고 고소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검찰이 본격적으로 가로세로 연구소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과연 가로세로 연구소에 대해서 검찰이 무혐의 처분을 할지, 혹은 지금 앞선 유튜버들과 마찬가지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할지, 혹은 구속은 없이 불구속 상태로 기소를 할지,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두고 검찰이 어떤 판단을 하게 될지 이 부분 역시 저희가 지켜본 후에 검찰의 결과가 나오는 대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분석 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